자, 안녕하세요. 자, 또 썸즈 공방입니다. 자, 서울에서 근데 <laughs> 아니, 나 저 죄송한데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시기가 쉬운 게 아닌데 좀 죄송한 와중에 구독자분이 오셨는데, 원래는 이제 그 저기 하이패스 감면 감면 하이패스랑 이런 걸 장착하러 오셨는데 내비게이션 이쪽을 새 차를 뽑으셨을 때 제대로 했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점검을 해달라고 하셨어요, 저한테. 열어봤더니 이게 그냥 이렇게 딸려 또 딸려 나와. 보시, 자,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짜잔. 이렇게 나오면 된다, 안 된다? <laughs> 짜잔. 된다, 안 된다? 자, 뒤가 이런데 앞이라고 멀쩡할 리가. 아휴, 엄마. 일단 커튼 에어백은 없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해도 단점은 아닌데요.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안 되지. 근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밑으로 빼왔냐? 왜 안 보여요? 여기 이거 블랙박스 거밖에 없네. 후방 카메라는 지금 밑으로 넣은 것 같아요. 밑으로 넣었으면 딱 열어볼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고 잘 됐을 거예요. 이게 문제지. 자, 내가 앞으로 안 뜯으려고 일이 자꾸 커져. 일 커지면 안 되는데 나 앞으로 안, 뜯, 안 뜯을까 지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 어차피 하이패스 달아야 되고 할 거 많으니까 조금 더 뵐게요. 개발은 진짜 막말로 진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해주는 단계까지는 쉽지, 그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느냐가 문제인 거지. <laughs>
지금처럼 난해한 거 고치시는 게 딱 기본이에요.
그것도 왜 전에 코딩해놓은 놈 그만둬 버리는데 까봤는데 주석 없으면 코딩 처음부터 다시 할 것도 아니고.
그렇죠.
이거 지금 내비 전원 여기서 올라간 것 같거든요, 또?
네.
그러면 이쪽에 원래 저 뒤에 택시 매달기 하라고 전원선 나와 있어요.
아, 네, 그렇겠죠.
거기서 따면 되는데 퓨즈박스에서 갖고 올라갔어. 어제 내가 댓글 그래서 그렇게 남겼나 보다. 유튜브 공인 수습 담당 되는 거 아니냐고. 근데 전원은 어차피 저기다 해놓은 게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수습, 저거는 손댈 필요는 없고요, 이거는. <laughs>
가까우니까 왔죠. 딱 멀리서 보면 진짜 심각한 걸로 와야지.
어, 지금 심각한 거 찍고 있어요. 서울에서 오신 분.
아, 그래.
안 심각했는데 심각, 일이 커졌지. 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열이 받는 거는 젠더를 이렇게 꽂았잖아요. 여기 테이프 감아줘야지. 여기 제가 아까 전원 퓨즈에서 따놓은 걸 뭐라고 한 이유가 여기 전원 있어요.
네.
이게 메타기, 메다기 꽂으라고 있는 건데 여기 선 하나 더 있거든요. 내비게이션 전원을 여기서 쓸 수 있는데 왜 퓨즈에서 끌어왔냐고. 저 먼 데서. 여기도 십이 볼트 플러스 나와요. 후진 넣으면 저 빨간 선에. 얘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럼 어디 딱 닿으면 쇼트 빵 나오면 전구 탁 터져버려요. 이런 거를 제대로 좀 해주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, 근데 요즘 제가 지난번에 댓글 달았지만 저한테 이렇게 오시는 분들 보면 슬픈 차가 왜 이렇게 많어? 이건 뭐 그렇게 슬픈 수준까지는 아니고요. 빵, 빵끈 나온 거 슬픈 수준이다. 그거만 좀 빵끈을 왜 쓰냐고 차에다가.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아, 물론 여러분 이건 내 의견이에요. 빵끈으로 묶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다라고 하면 좋은 방법인데, 빵끈으로 묶을 정성이면 나 같으면 테이프 감겠다. 진짜 그 빵끈은 왜 쓰는 거냐면 이런 거 제품 까면은 배선이 원래 빵끈에 묶여서 들어있잖아요. 네. 그거 그냥 버리기, 그러니까 그걸로 묶어버리는 거라고. 그러지 말자고 하는 얘긴데, 제일 슬픈 차는 저거였지. 저 영상 두 개 있는 거 중에 왜 그거 있잖아요. 내비 매립을 했는데 그 샵이 없어져서 오신 분들.
아, 뭐였지?
네.
저번에 봤는데.
처음에가 로체였고 두 번째가 아반떼. 아반떼는 심지어 내비도 그 아이나비 엑스 쓰리 제일 비싼 거 해놨는데 샵이 없어져가지고. 그러니까 오늘도 완전히 전국이네. 제천, 서울, 익산이면은 전북과 서울과 충북이죠. 그리고 여기가 충남이잖아. 대전이 사실상 충남이니까. 이것도 커넥터도 그냥 어디 숨겨놓지 말고 좀 감아서 소리 안 나게 해서 여기 안쪽에 공간 있어요. 확 찔러 넣을 수 있는, 잡소리 하나도 안 나는 공간. 여기 여기 내비 뒤에 들어갈 때는 요만큼만 들어가잖아요. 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잡아서 중간중간 묶어주는 거예요. 다른 데는 다 부직포 처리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, 사실 제가 지금 뭐 이거 선을 뭐 이십 분 감았어요, 삼십 분 감았어요, 오 분 감았잖아요. 오 분만 감아도 순정처럼 선이 예쁘게 나오고 넣을 때도 편하고. 지금 이것도 매립한 놈 따로 있잖아요. 돈 걔가 벌었잖아. <laughs> 선정리는 내가 하고 있는데 돈은 그 사람이 벌었잖아요. 몰라. <laughs> 이거 사장님 여름에 네.
청구해야겠는데 청구.
내비가 아래로 툭 떨어지겠는데?
<laughs> 난 모르겠다.
왜요?
아니 아니에요.
왜요?
그냥요. 아까 저번에 그거 뒤에 부직포 나도 처음 들었네. 아, 그런 것도 있구나.
아,
나 그런 생각 생각 꿈에도 몰랐는데 그거 딱딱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.
꿀팁인데 알고 가셔야지. 여기까지 봤는데.
공짜로 얻은 게 너무.
내가 삼성 직원인, 직원 출신인데 커버를 못 치겠잖아. 차를 자꾸 그렇게 만드니까. 자, 하나도 안 나죠? 플라스틱끼리 닿는 딱 소리가 안 나야 돼요. 이런 소리는 두드릴 때, 손으로 두드릴 때 나는 소리고, 이게 딱 소리잖아요. 플라스틱끼리 닿는 이 소리가 내가 작업한 데서는 안 나야 돼요. 이러면 여름에 겨울에 플라스틱이 늘었다 줄었다 열팽창을 할 때도 잡소리가 안 나오죠. 이거 최소한인데, 내가 생각하기에 이게 최소한인데 그 최소한을 왜 이렇게들 안 해주시는겨? 아, 사람이 멍청한 몸이 고생이요. 이거 빼서 하면 되지. 제가 공부를 이래서 안 한 거예요. 안 될까봐. 안 될 거 알았거든. 사람이 현명하잖아. 제가 이 방송으로는 노땅이 아닌데 게임 방송하던 시절엔 거의 최고 노땅 중에 하나. 풍월량보다 나이가 많았으니까. 원래 썸즈티비가 게임 채널 출신이에요.
그게 내가 그 이름을 어디서 막 봤거든. 내가 갖고 아 비슷한 건가? 내가 말았거든. 선주라는 생각이 말았거든.
트위치에서 오버워치 방송했거든. <laughs> 그 사람이 이 사람이고요.
아 그게 그게.
<laughs> 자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웃고 떠드는 사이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순정 배선하고 아주 같이 감아놨어. 누가 오만 원 받고 십만 원어치 일하라는 거 아니잖아. 오만 원어치 받았으면 오만 원어치 일이나 하고, 하고 끝내자고요. 한 부직포를 또 한 박스 사야겠는데.
제가 나중에 그래서 지금 스페셜 영상 기획하고 있는 게 딜러였던 과거의 경험을 한번 싹 풀어줄까. 차를 어떻게 사야 똘똘하게 사는 거, 어떻게 사야 눈탱이를 안 맞는 건지, 아니면 그런 거 할까도 생각 중이에요. 큐 앤 에이 라이브로 그냥, 예. 자동차 뭐 구입하시는 과정이나 혹은 뭐 작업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오늘 하루는 내가 첫 라이브는 모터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어디로 갔냐 내 카메라. 자, 우리 저기 섬즈공방, 자, 서울에서 오시는 구독자분 내비게이션 뒤에 방음 처리 다 다시 했고요. 블랙박스 방음 처리 싹 다 다시 했고, 여기 이제 가지고 오신 여기 감면용 하이패스 잘 부착했고 선정리 다 다시 했습니다. 자, 슬픈 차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이 차도 사실 뜯었다가 내가 지금 일이 커지는데 앞으로 차 안 뜯어야 되나 봐. 자, 우리 섬즈공방 구독자 여러분, 앞으로 매일매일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한 내일 되시길 바라고요. 이만 물러갈게요. 안녕.